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그 볼링 아 그리고 한국인 친구 아니는 피싼 올로도 가고 저는 하루 정도 더 아유타야 있을 생각입니다. 기다리면서 다른 외국인 친구 어제 카밀 그리고 독일인 친구 튤리도 사귀지만 아 약간 혼자 있고 싶어서 호스텔을좀 옮기고자 합니다. 그러면 출발할게요. 열렸나 돈가스 돈가스가 먹고 싶은데 아 열린 것 같다 꿈에서도 나왔던 돈가스 먹자. 여기가 음, 교재 하나넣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조용히 먹지는 못했지만 땅이 젖어 있어서 다른 날인가 싶으시겠지만 점심 먹기 전과 후입니다. 그래서 비올때 잠깐 쉬었다 가야 되는구나 여기. 사리카 아, 아, 푸키 솔직히 사와는 보고 싶진 않고 선셋이 보고 싶은데. 선셋투어 하우머치? 하우트 보트 레이프 200바어아 오셀 스타트 어 레이프 어200바 ok 아스타트 히아 uh, 3 3 2 3 3 4 4 4 4 4 4 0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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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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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3 3 4 4 4 4 4 4 4 아... 12시 반밖에 안됐는데 체크인이 가능하네요. 룸은 뭐 컨디션이 딱히 막 엄청 세고 나이지만 정도면 뭐 괜찮고 애들도 크고 하지만 뭐 도미토리 어제 먹었던 데에 비하면 금액은 약간세배가 약간, 약간 안되죠? 그렇게 생각하면 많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빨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개인적인 공간이 가능하다는 점 그거 하나가 장큰 메리트라고 봅니다 도메토리 룸 같은 경우는 저도 이번 여행에서 처음 가봤는데 재미있어요 이제 처음 만나는 외국인들하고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친구도 사귈 수고 정말 재미있지만 어 약간 소지품을 신경써야 된다는 거 그게 약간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하고 친해지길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 여기 왔으니까 뭐 양말 빨래한테 해야겠죠. 빨래하고 좀 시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보트 트립 뵙겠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보트 트립을 갈수 있는지 여쭤봤는데 갈 수가 없다네요. 예. 보트 크기 때문에 하루 더 있으려고 했던 거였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고민이 됩니다. 하루 더 숙박을 계획하고, 보트립을 갈지, 아니면 내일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할지 한번 오늘 저녁 고민해 봐야 될것 같아요. 아, 고민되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